안녕하십니까, 에듀파머입니다. 시월 십일일에 어, 구월 사일날 정식한 배추를 좀 보고 있습니다. 어, 제가 어제인가요? 어, 칼슘제 잘 준 배추는 잎색도 짙고 어, 단단하다, 이파리가, 그런 동영상을 올렸는데 어, 요소, 요소비료 많이 줘도 잎색이 짙어진다 뭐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이 있는데 어, 맞지요. 요소비료 많이 주면은 잎색도 짙어지는데 잎색만 짙어지는 게 아니라 이파리가 엄청 넓게 퍼지면서 크고 옆으로 이렇게 휘지요. 가장자리 거는. 그게 이제 웃자라는 거예요. 그런데 이 칼슘제 많이 준 이 배추는 어때요? 그런 게 없잖아요. 잎, 잎 길이가 짧고 단단해 보이잖아요. 그 다음에 어제 올린 동영상은 해 넘어갈 때 찍어서 좀 더 시커멓게 나왔는데 지금 보니까 어때요? 그렇지 않죠? 그래서 이제는 결구가 많이 진행이 됐고 칼슘제보다는 저는 이제 부리오를 엽면 시비합니다. 그러면 이제 훨씬 달고 맛있어집니다.